12월이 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거리에 이제 불빛으로 데코를 하기 시작합니다. 저도 어릴 적에 이제 부모님이 이제 반짝이는 그 트리 장식들을 사주셔서 그 트리 나무는 아니었지만 집에 있는 그 큰 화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마음에 그 반짝이는 게 좀 마음을 많이 설레게 했었죠, 이제. 특히나 이제 크리스마스에는 자고 일어나면 산타가 선물을 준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진짜 어릴 때는 정말 어린 시절입니다, 이제. 그래서 막 얼른 자야 하는데 잠이 안 오고 막 이런 적도 있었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 머리맡에 이제 선물이 놓여 있으면 좀 행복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크면 이제 그 선물이 부모님이 준비하신 걸 이제 알게 되죠. 그래도 이 선물이라는 존재, 그것 때문에 이제 크리스마스가 여전히 좀 즐거운 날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12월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은 왠지 모르게 좀 설레고 뭔가 반짝이는 불빛, 또 아름다운 장식들이 이제 거리와 가게를 이제 가득 채우고 흘러나오는 그런 캐럴 같은 그 노래 때문에 이제 마음이 좀 뭔가 몽글몽글해진다 해야 되나? 좀 그렇게 따뜻해지는 거죠, 이제. 그런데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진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이제 크리스마스는 그 크라이스트라는 와 Mass라는 이 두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크라이스트는 이제 그리스도인 거죠. 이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뜻하고, 이 Mass는 사실은 그 칼토릭에서 말한 미사인데 이제 예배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크리스마스는 단순히 우리가 지인들과 파티를 즐기고 노는 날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크리스마스는 내가 즐거운 날이기 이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이제 그분께 그 경배를 드리는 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뭔가 나의 기쁨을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고 있나요? 아니면 진심으로 그분을 향한 그 마스 예배를 드리고 있는, 한번 좀 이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오늘 본문인 그 이사야 9장은 우리가 왜 그토록 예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분이 왜 우리에게 그 빛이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9장이 시작되기 전 그 8장의 끝부분을 보면 분위기가 아주 어둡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강대국의 침략을 많이 당했고 그 경제적인 고통을 겪고 있었고 또 영적인 타락 속에서 좀 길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상태를 이렇게 묘사해요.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라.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이 흑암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어두웠으면 이제 그렇게 썼을까요? 그런데 이제 흑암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 있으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다양한 어둠이 찾아옵니다. 뭔가 최선을 다해 살고 있지만 그 미래가 좀 전혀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어둠이라든지 또 아니면 사람들 속에 뭐 섞여 있어도 찾아오는 그 관계에 대한 어둠이라든지 또 남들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좀 스스로를 갉아먹는 그런 열등감의 어둠이라든지 다양한 어둠들이 우리는 각자의 그 어두운 동굴에 갇혀서 내 인생에 다시 빛이 들 수 있을까라며 한숨을 짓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시대의 이 백성들도 좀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소망이라고는 좀 전혀 찾아올 수 없는 이 짙은 어둠이 그들을 좀 덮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9장 2절에 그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 땅에 이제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근데 흑암에 빛이 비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빛이 사람들이 스스로 이렇게 밝혀서 촛불을 켜서 만든 그런 빛이 아닌 거예요. 비침을 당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즉 바깥으로부터, 외부로부터, 말하자면 하나님으로부터 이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찾아온 소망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빛이 비치자 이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 전쟁에서 승리해서 막 전리품을 나눌 때보다 더 큰 기쁨이 넘쳐나고 그 어깨를 누르던 그 무거운 그 멍에 같은 채찍 이런 것이 꺾이는 자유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대체 그 빛이 무엇이길래 어떻게 그 짙은 흑암이 단숨에 이런 기쁨과 자유로 바뀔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 이사야가 선포하는 이 빛은 이제 이 빛이 세상에 비쳤다는 것은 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결국 우리 인생의 흑암을 몰아내는 힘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신 이 빛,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또 그분이 어떻게 이 흑암 같은 세상의 빛이 되셨는지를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성탄의 그런 계절을 맞이하잖아요. 그래서 성탄절에 이 시즌에 진정으로 이 회복해야 할 예배의 모습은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고 있던 그 예배의 본질을 좀 함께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좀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아까 말했던 어떻게 그 짙은 흑암이 순식간에 기쁨과 자유로 바뀔 수 있었을까? 우리는 보통 거대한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그 어둠을 좀 더 압도할 만한 더 강력한 빛이나 이 영웅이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강력한 군대를 일으키거나 이제 이스라엘 사람도 그렇게 생각한 거죠. 뭔가 세상을 뒤엎을 정치적 혁명이 일어나야만 비로소 이 땅에 뭔가 평화가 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빛의 시작은 놀랍게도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화려한 영웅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바로 한 아기를 통해서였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기가.
여기서 한 아기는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입니다. 사실 이 아기는 그 인류 역사에서 아주 오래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데요. 하담과 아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부터 하나님은 이 죄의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할 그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 흑암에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들이 꿈꿨던 메시아는 좀 그 슈퍼 히어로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 이 다윗 왕처럼 뭔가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이제 그들을 괴롭히는 나라들을 물리치고 또 이제 그들에게 이제 백성들에게 경제적인 풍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래서 이스라엘을 최고의 나라로 만들 그런 영웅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들이 생각한 이 구원의 방식은 강함이 더 큰 강함을 이기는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오늘 하나님이 보내신 이 한 아기는 이스라엘의 기대를 완전히 좀 뒤엎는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는 어떤 존재인가요? 사실 인간으로서 가장 연약한 상태에 있는 존재입니다. 이 누군가 돌봐주지 않으면 잠시도 살 수 없는, 기저귀도 갈아줘야 되고 젖도 먹여줘야 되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좀 무력한 존재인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이처럼 연약한 존재가 나를 구해줄 거라고 기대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런 방식을 취하셨을까요? 왜 굳이 이토록 무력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구원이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길을 걷다가 요즘에 이제 바닥에 맨홀 뚜껑이 제대로 안 닫혀 있어서 아래로 빠졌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기사를 검색하다 보니까 어떤 여성분이 밤길을 걷다가 이 맨홀에 빠지게 되었는데 그 깊이가 지상에서 5, 6m나 되었다고 합니다. 아마 엄청 다쳤을 것 같은데 엄청 무서웠겠죠. 사실은 그 자기를 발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을 거고, 하지만 그분이 이제 하루밤 꼬박 지새면서 도와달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위를 지나가던 시민이 그 소리를 듣고 이제 119에 신고해서 구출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그런 맨홀에 빠졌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주 깊고 어두운 하수구로 빠졌을 때 그곳은 굉장히 차갑고 악취가 진동하고 온갖 오물로 가득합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이인 거죠. 그래서 살려달라고 울면서 외칩니다. 그런데 그때 위를 올려다 보니까 누군가가 이제 막 하수구 저거 위에서 구멍 밖에서 여러분을 내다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기서 나오려면 그 벽을 잘 잡아야 돼. 정신 똑바로 차리고 힘을 내야지. 아니 왜 조심하지 않고 거기 빠졌냐. 네가 알아서 잘 올라와 봐.
여러분, 이런 말이 도움이 될까요? 오히려 화가 날 것입니다. 나는 지금 온몸에 그 오물이 묻어 있고 막 다리가 부서져서 걸을 수도 없는데 위에서는 깨끗한 옷을 입고 막 훈수나 두는 그런 말은 구원이 아니라 고문인 것이죠. 진정한 구원은 무엇인가? 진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자기가 입고 있는 그 깨끗한 옷이 더러워질 것을 개의치 않고 그 냄새나는 하수구 안으로 직접 뛰어들어올 것입니다. 내 옆에 앉아서 나의 오물을 자기 몸에 묻히면서 떨고 있는 나를 안아주며 이렇게 말해주겠죠. 많이 무서웠지. 이제 괜찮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를 업고 나갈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에서 군림하면서 공포로 다스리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장 작은, 낮은 삶의 자리까지 직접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하기로 하셨습니다. 아기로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성장통을 겪으며 자라나셨고 변성기도 지나셨고 몸이 아플 때 그 고통을 고스란히 느끼셨습니다. 길을 가다가 피곤해서 주저앉기도 하셨고 내가 목마르다며 갈증을 호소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는 이 지독한 배고픔을 느끼셨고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는 너무나 지치고 힘이 없어서 다른 사람이 십자가를 대신 들어줘야 할 만큼 연약해지셨습니다. 근데 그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마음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소중한 친구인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도 우셨고 십자가를 앞두고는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며 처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나의 고통을 100% 이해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다른 신들은 인간에게 나에게 올라오라, 내 마음에 들게 행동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셨어요. 하나님은 흑암 속에 갇혀서 이 신음하는 우리를 향해 올라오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죄의 악취가 진동하고 절망이 가득한 그 우리의 인생이 하수구 같은 그런 곳으로 직접 뛰어들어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엉망인지, 얼마나 깊은 하수구에 빠졌는지는 예수님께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미래의 일로, 관계의 일로, 가족의 일로 마음 아파하며 힘들어할 때 예수님은 나도 안다. 나도 너처럼 아파봤고 나도 그 어둠 속에 있어 보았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첫 번째 MAS, 예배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를 심판하러 오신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살리시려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주신 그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합니다. 6절 말씀 또 읽을게요. 뒤쪽 다음 구절 같이 읽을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오늘 말씀에서 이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신 바 되었단 말은 아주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생겨난 분이 아니라 원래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동시에 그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셨다고 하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생각하셔서 이 보내주신 존재, 즉 선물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보통 이렇게 주고받는 것이 확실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내가 이만큼 노력해야 결과를 얻고 정당한 돈을 지불해야 물건을 갖습니다. 그래서 계약 또는 거래라고도 부르죠. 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주신 방법 다시 다릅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나 그 보상을 요구하지 않고 오직 우리를 향한 그 사랑과 호의로 거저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건 조금 어려운 말로 은혜라고 하죠. 여러분, 근데 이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니라 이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예수님이라는 선물 역시 우리가 뭔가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이뤄낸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신 그 사랑의 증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멋진 선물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주는 사람의 마음만으로는 그 선물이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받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 그 선물은 내 인생을 바꾸는 놀라운 사건이 될 수도 있지만 아니면 구석에 던져져서 그저 굴러다니는 의미 없는 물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갖고 싶은 걸 대부분 좀 너무나 쉽게 가질 수 있는 시대이기도 하죠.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이들에게 작은 사탕 하나도 이제 주면 되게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가 원하는 물건이 아니면 선물 앞에서도 받아도 아, 이게 뭐야, 시시해, 나 이거 싫어 라며 투정을 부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받은 선물을 하찮게 여기고 그 선물을 더 이상 이제 그 선물이 더 이상 자신에게 기쁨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오히려 주는 사람과의 관계가 서먹해지거나 아니면 받는 사람에게 불평의 씨앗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 요한복음 1장에서도 이런 안타까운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장 뭐라고 하냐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어요. 자신들을 이 로마의 제국으로부터 구해줄 사람. 하지만 막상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을 다스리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그 기득권과 욕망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저 걸림돌일 뿐이었어요. 하지만 이 반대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밤에 양을 치던 평범한 목자들, 그리고 먼 나라에서 별을 보고 찾아온 박사들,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여기면서 기쁨으로 경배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은 삶을 바꾸는 구원 그 자체였던 거죠. 여러분, 이렇게 똑같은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두고 어떤 사람은 거절해서 그 은혜를 놓쳤고 어떤 사람은 그 영접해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선물을 내밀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이 선물을 거부한다고 해서 그 선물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선물이 약속하는 진짜 기쁨과 평안 그리고 영원한 구원은 오직 그 선물을 기쁨으로 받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성탄에 회복해야 할 두 번째 MAS, 예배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로 인정하고 기쁨으로 그분을 영접하는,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의 선물이 아니라고 해서 내팽개치고 불평하며 한 번씩 나의 행복을 위해 잠시 이용하는 수단으로 여기시겠습니까? 아니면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내 곁에 오신 그 예수님을 무관심하게 방치하지 마십시오. 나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기쁨으로 받아 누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예배해야 할 이 아기가 어떤 분인지 그분의 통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 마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제 말씀에서 그 예수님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사라는 것은 세상을 다스린 통치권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될 것은 그것을 어깨에 메었다는 표현이에요. 이 당시 무언가를 어깨에 맨다는 것은 보통 무거운 짐을 짊어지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통치자의 모습과 너무나 다른 거예요. 이 세상의 왕들은 그 권력을 손에 움켜쥐고 소유하려고 그리고 휘두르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 자신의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을 수단으로 삼거나 때로는 그들을 짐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의 자리란 것은 곧 특권이자 군림의 자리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의 통치는 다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기 위해 권력을 휘두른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삶의 모든 책임을 자신의 어깨에 직접 짊어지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왕의 자리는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희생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눈부신 금관을 쓰고 막 보좌에 앉아서 명령하는 방식으로 통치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대신에 가시관을 쓰시고 나무 십자가를 어깨에 매는 방식으로 우리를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그 죄의 무게를, 수치심을, 불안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짐들을 그분의 어깨에 다 옮겨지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를 통한 그 사랑의 통치인 것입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가 종종 불안하죠. 아, 내 인생의 핸들을 정말 그분께 맡겨도 될까? 뭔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 같고 빨리 해결되지 않는 것 같은, 내가 직접 이걸 운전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우리에게 이사야는 예수님의 네 가지 이름을 들려주면서 그분의 통치가 얼마나 완벽하고 안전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입니다. 이 기묘자란 것은 놀라운, 그 모사는 보통 상담가라고 하는데 이게 단순히 마음을 만져주는 그런 상담가를 넘어서 이 우리의 지혜를 초월하는 그 완벽한 전략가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그분은 우리 인생의 가장 정확한 내비게이션입니다. 우리는 사실 멀리 볼 수가 없잖아요. 당장 앞길만 보고 달릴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은 그 우리 인생 전체의 지도를 보시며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계획에는 결코 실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더라도 그것을 이룰 힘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하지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마저 깨뜨린 전능하신 분입니다. 세상의 배경이나 돈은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전능하신 예수님은 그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실 그 진짜 실질적인 능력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말하자면 끝까지 책임지는 보호자라는 거예요. 세상의 리더들은 성과가 없으면 우리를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수단이 아니라 자녀로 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자녀가 실수했다고 버리지 않죠. 그래서 그분의 통치는 일시적인 그런 계약관계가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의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통치의 목적은 우리를 굴복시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삶에 샬롬, 평강을 가져다 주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엉망으로 꼬인 내 삶이 회복되고 불안했던 마음이 평안을 찾으며 하나님과 다시 함께하게 되는 것. 그 완전한 회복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삶을 다스릴 때 나타나는 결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맡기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해야 할 이 세 번째 예배는 바로 내 인생의 주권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그분의 어깨 위에 내 삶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이 교회 건물 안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현장에서 주님, 당신이 나의 왕이시다. 당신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니 나를 다스려 주세요라고 고백하고, 당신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들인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아서 나보다 내 인생을 더 책임지고 싶어 하시는 그 사랑의 왕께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어서 나오는 본문 7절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더 큰 희망을 줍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복음의 이야기는 우리의 노력으로 짜낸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와 어떻게든 함께 하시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꼬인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 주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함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진짜 샬롬, 평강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이 이 일을 시작하셨고 지금도 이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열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이제 그 사랑에 반응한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번 성탄에 회복해야 할 진짜 MAS 예배의 그 아까 말한 세 가지 모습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첫 번째는 미트, 만남입니다. 만남. 아래로 찾아오신 사랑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 가장 높은 보좌를 버리고 가장 낮은 하수구 같은 우리의 현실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 단순히 종교적인 행사가 아니라 나를 살리러 이 땅에 오신 사랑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acceptance, 받아들이는 것. 최고의 선물을 이제 언박싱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니 이 선물을 방치하지 마십시오. 이번 성탄절 내게 주신 그 구원의 선물을 기쁘게 풀어보는 언박싱해서 내 삶의 가장 귀한 보물로 받아들이는 그런 예배 회복이 되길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surrender, 항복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 핸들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 왕으로 오셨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운전하던 그 인생의 핸들을 이제 주님께 내어드리기 바랍니다. 내 어깨에 지어진 그 무거운 짐을 그분의 강한 어깨로 옮겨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다스림 아래 나를 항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드려야 할 가장 고귀한 예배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임마누엘. 크리스마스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열심을 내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이 화려한 조명과 파티 속에 가려졌던 진짜 주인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 가장 연약한 모습이 아기로 오신 그 큰 빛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며 내 삶의 모든 주권을 그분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진짜 MAS 예배를 회복하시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